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부활절 새벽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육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일어나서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두 가지 중요한 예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라고 말씀하신 이 두 가지 예식이 바로 침례식과 성찬 예식입니다. 침례 예식은 로마서 육 장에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물속에 잠길 때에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우리는 그 물속에 들어감으로 그것을 상징하고 그것을 경험하고 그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또한 침례 예식은 물속에 잠겨있는 상태가 유지됩니다. 그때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다. 이것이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물속에 그대로 잠겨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속에 계속 잠겨 있으면 우리가 그냥 생명이 거기서 끊어지죠. 그래서 물속에서 이제 나옵니다. 물속에서 나오는 것은 바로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 절에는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십자가에서 죽고 무덤 속에 장사된 바가 되었으면 또한 우리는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오늘 부활절, 부활절 새벽 예배에 우리는 부활에 연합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다시 새롭게 섰습니다. 우리는 이 부활절기를 통하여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연합한 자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또 새롭게 상기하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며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서 하나님이 은혜 위에 더 큰 은혜로 부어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이제는 내가 죄로부터 나의 죄의 몸이 죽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전에는 죄에게 종노릇을 하였는데 앞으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는다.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죄로부터는 죽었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는 의롭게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 팔 절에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 그 다음에는 부활의 권세가 함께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것이죠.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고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부활을 경험하였습니다. 사망이 다시 우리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사망 권세를 깨고 사망이 예수를 주관하지 못하니까 우리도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이제는 세상의 사망이 나를 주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다. 히브리서에서 팔 장, 구 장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에 십자가에서 이루신 마지막 제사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데요. 구약시대에는 수많은 제사장들이 수많은 동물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피의 제사를 드렸지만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예수께서 단번에 한 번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몸을 직접 제물로 드리고 당신 자신이 마지막 제사장이 되어서 온전한 마지막 제사, 속죄의 제사, 화목의 제사를 그리스도의 몸을 들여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또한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다. 왜냐? 예수님께서 죄에 대하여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선포합니까? 여길지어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잘 풀어서 설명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그런 줄 알고 그렇게 여기는 것입니다. 내 머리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내 이성으로, 또 세상의 사회적인 환경으로, 다른 사람의 말로, 그걸로 판단해서 내가 이해가 되고 내가 수긍이 되니까 믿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내가 아멘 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렇게 여길지어다입니다. 우리 믿음에 있어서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바로 이 믿는다는 그 행위 자체가 뭐냐? 그렇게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내가 아직 그것이 잘 이해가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그렇게 한다고 하시니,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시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우리는 그렇게 여기는 진정한 믿음 가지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는 죄가 우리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우리의 몸에 개인적인 욕심을 따라 욕심에 순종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오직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의의 병기로 드려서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사용하시는 도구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리라는 것이죠. 그렇게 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있습니다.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은혜는 바로 부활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고 바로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죄로부터 죽어서 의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다시 살아난 자로서 이 부활의 영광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세계 만방에 전하며 우리의 삶의 열매를 통하여 부활의 능력이 세상을 새롭게 하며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 속에서 든든히 바로 서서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대로 받고 그대로 여겨서 진정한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를 하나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부활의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영육간에 든든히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에 형통함의 권세로 부어주시옵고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부활의 권세와 권능 가운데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받아들여 그런 줄로 여기며 믿음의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 땅에 펼치는 복된 믿음의 권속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